청순한 비주얼과 연기력으로 차세대 유망주로 자리하고 있죠. 자, 아역의 모습을 지나서 주연 배우로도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겠어요? 좋습니다. 자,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요. 저희 기자님들과 눈 맞춤 해주시고 매체분들께도 좋습니다. 네, 하트 좋고요. 네, 오른쪽도 바라봐 주시겠어요? 오른쪽. 네, 오른쪽도 하트도 전해주시고요. 네, 아 너무 좋습니다. 최명빈 씨의 하트와 포즈. 자, 이어서 포토피켓도 좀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롤리 스물다섯, 스물하나, 연모 등에서 아주 인상적인 연기를 펼치고 있는 배우 최명빈 씨가 파과의 포토타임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 너무 싱그러운데요. 포토피켓이랑 너무 잘 어울리시는데요. 네. 네, 흠집이 있지만 여러분 굉장히 맛있는 이 파과. 아, 볼하트까지 너무 좋은데요. 자, 오른쪽도 좀 바라봐 주시겠어요? 볼하트 오른쪽, 오른쪽도 바라봐 주시고요. 볼하트 너무 좋은데요, 명빈, 명빈님. 네네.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요. 네. 왼쪽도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